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9월 12일입니다. 지금 6시 22분이고요. 식사동 현재 기온은 영상 20도입니다. 가면 갈수록 자꾸 늦어지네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대추가 열렸네. 대추가 쪼롱쪼롱쪼롱 열렸네. 제법 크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겨울옷을 이미 입었네. 얘네들 전부가 지프로 안 하고 이렇게 색깔로 칠하네. 좋은 시대는 좋은 시대야.
맥문동이 아, 내가 또 그래서 잠자는 건 아니겠지. 없어, 없어. 왔네. 둘기야, 둘기야, 왔네. 내가 오늘도 너보단 지각했네. 올라와. 모이 줄게. 올라와, 올라와. 오늘은 할머니가 모이 줄게. 올라와. 니네들이 그렇게 싸움박질을 하고 <clears throat> 완전히 쌈비둘기네, 쌈비둘기야. 올라와, 올라와. 어서 올라와. 둘기야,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오늘도 또 혼자 왔어. 할아버지 보시면 또 많이 줬다 그러고 쉬겠네.
둘기야 물어보자. <clears throat> 어제 나무 위에서 그렇게 둘이 싸우고 집에 가서 또 싸웠어. 니네는 어떻게 화해를 하니? 그렇게 쌈박질을 크게 하고, 응? 어떻게 나무 위에서 그렇게 싸울 수가 있어. 부리를 맞대고, 그래서 부리가 부리를 물고 그렇게 오래도록 싸울 수가 있냐고. 그리고도 같이 또 살아? 그렇게 싸우고도. 니네도 일찍 졸혼해야 될 것 같아. 왜 그렇게 싸우는지. 먹이는 잘 먹네. 오늘 아침에. 남기지 말고 잘 먹어. 내가 늘 얘기하지만 남기는 것은 나쁜 버릇이야. 소중한 쌀은 맛있게 잘 먹고 남기지 말고 깨끗하게 먹어야 돼. 할머니도 어제 수업 받는 거 39시간을 나흘 동안에 끝내버렸어. 그래서 이제는 조금 자유로운데 이제 시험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게 숙제야. 19일부터 24일까지 시험이 있대. 그 시험을 봐야지 된대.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 공부하기가 쉽지 않아. 글씨가 너무 작아. 그런데 컴퓨터로 하려니까 내가 그것이 익숙하지 않아서 엄두가 나지 않네. 그러니까 다시 생각하고 다시 좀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아. 할아버지 오시기 전에 팍팍 먹어버려. 할아버지가 또 너무 많이 줬다고 또 그러실 것 같아. 할아버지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해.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어요? 오늘 하루도 할아버지 화이팅 하세요. 저도 화이팅 할게요. 둘기 할머니도 화이팅 하세요. 스토리양 유튜브 코디네이터 화이팅! 우리 모두 오늘 화이팅! 할머니 걸으러 간다. 잘 먹고 있어. 얘 먹고 있잖아.
또 줘? 요새 또 <clears throat> 이상한 배설물이 또 생기기 시작했네. 얘네들은 이게 뭔지를 알 수가 없네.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너가 배가 고팠나 보다. 어제 하도 싸움을 하느라고, 응? 에너지를 소모해서 배가 고픈가 봐. 은비 할머니가 계신가? 응. 니네들은 또 쓸쓸히 두 마리가 여기 와 있어?
쓸쓸히 할아버지가 안 오셨구나. 응? 할아버지가 안 오셨어. 조합장 할아버지가 안 오셨네. 세 마리. 어? 얘네들 다 왔어. 어디 갔어? 안녕. 안녕. 양일초등학교 지붕 위 비둘기들아, 니네들이 거기에 올라가 있네. 안녕. 아이고, 지나가세요. 안녕. 왜 또 슬픈 소리를 내냐 너희들은. 배가 고프냐? 할아버지들이 안 오셔서 밥이 없구나. 근데 나는 너희들한테 밥을 못 줘. 너희들에게 밥을 못 줘. 밥 줘, 밥 줘 하는 소리야 그게? 할아버지 여기 가시라 그럴게. 할머니가 가서 할아버지 비둘기들이 밥 달래요 하고 올게. 안녕. 또 만나. 또 만나자. 또 만나. 안녕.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 쟤네들 그 조합장 할아버지가 안 오셨네. 응, 쟤네들 내려와 있어. 쫓아다녀. 밥 달라고. 요즘은 점점 점점 시간이 조금 조금 늦어지네요. 6시가 되어서 벌써 캄캄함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기는 오늘 나와서 뿌려준 모이를 잘 먹고 또 돌아갔습니다. 1시간여 걷고 돌아왔습니다. 지붕 위에 비둘기도 오늘은 촬영을 했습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